안녕하세요. 만호방입니다. 오늘은 인기가 아주 좋은 남산관 전진 두 촉입니다. 뿌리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. 굉장한 난입니다. 안전한 태양초이고 전진 두 촉이므로 잘 배양하시면 신화도 한 두 촉 정도 나올 수 있는 난입니다. 올해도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경력이 또한 있는 난입니다. 아주 건강함으로 배양 한번 해보십시오. 기쁨을 줄 수 있는 난입니다. 여배와 하회를 두루 갖춘 난이기도 합니다. 감사합니다.